주님 나와 항상 함께 하시죠. 넘어질 때도 있지만 난 괜찮아요. 주님 계시니 많은 사람들 나를 비웃어도 나는 절대 주님 떠날 수 없어요. 내 힘 되시니 나의 삶의 이유 되신 주, 모든 호흡 주님께 드려요. 모든 세상 주 볼 때까지 주의 이름 외칠래요. 나 주와 함께 날아올라 저 높은 하늘 위로 올라 지치지 않는 주 날개 활짝 펴고 천국 향해. 나 주를 믿고 날아올라 저 높은 주의 영광 올라 땅끝에서 하늘 높이 주님 나라 바라보네. 주님 나와 항상 함께 하시죠. 넘어질 때도 있지만 난 괜찮아요. 주님 계시니 많은 사람들 나를 비웃어도 나는 절대 주님 떠날 수 없어요. 내 힘 되시니 나의 삶의 이유 되신 주, 모든 호흡 주님께 드려요. 모든 세상 주 볼 때까지 주의 이름 외칠래요. 나 주와 함께 날아올라 저 높은 하늘 위로 올라 지치지 않는 주 날개 활짝 펴고 천국 향해. 나 주를 믿고 날아올라 저 높은 주의 영광 올라 땅끝에서 하늘 높이 주님 나라 바라보네. 나 주와 함께 날아올라 저 높은 하늘 위로 올라 지치지 않는 주 날개 활짝 펴고 천국 향해. 나 주를 믿고 날아올라 저 높은 주의 영광 올라 땅끝에서 하늘 높이 주님 나라 바라보네.
주는 그리스도 기름 부음 받은 나의 왕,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네. 내게 알게 하시니 반석 위에 서겠네. 세상 어떤 권세도 우리 이기지 못해.
천국 열쇠 받았네. 천국 열쇠 받았네. 천국 열쇠 받았네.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매이네.
천국 열쇠 받았네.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리네. 주는 그리스도 기름 부음 받은 나의 왕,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네. 내게 알게 하시니 반석 위에 서겠네. 세상 어떤 권세도 우리 이기지 못해.
천국 열쇠 받았네. 천국 열쇠 받았네. 천국 열쇠 받았네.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매이네.
천국 열쇠 받았네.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리네. 내게 알게 하시니 반석 위에 서겠네. 세상 어떤 권세도 우리 이기지 못해. 내게 알게 하시니 반석 위에 서겠네. 세상 어떤 권세도 우리 이기지 못해.
네, 조이풀키즈 안녕하세요. 네, 우리 오늘 친구들 또 말씀 같이 보는 시간입니다. 아, 친구들 근데 말씀 보기 전에 우리가 지금 영상으로 예배 드리고 있다고 해서 어, 친구들 혹시 어, 떠들면서 예배 드리다던가 아니면은 영상이라고 여기저기 막 돌아다니면서 예배 드린다던가 그런 거 아니죠? 아니면 혹시 동생이랑 막 떠들면서 예배 드리고 있진 않겠죠? 네, 친구들 그럼 우리 오늘 집중해서 예배 드리기 원하는데 어, 먼저 전사님이 여러분에게 자주 얘기했던 건데 혹시 경청이란 단어 기억나죠? 경청은 뭐냐? 어, 귀만 상대방의 말에 귀 기울이고 이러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귀 기울이고 있다고 해가지고 다른 데 보고 있다고 해서 이게 경청일까요? 아니죠? 귀만 기울인다고 경청이 아니라 경청은 눈과 귀, 몸짓, 그 모든 것이 이렇게 향하고 있는 것이 경청입니다. 여러분, 우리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경청하는 마음과 자세로 우리가 예배 때, 예배 가운데 나아가기 원합니다. 안소은, 소은이 경청하고 있나요? 네, 자, 그럼 우리 이제 예배 같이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여러분 오늘 예배 때 전사님이 특별히 여러분과 함께 어, 노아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 전하고 싶은데요. 어, 그 전에 전사님이 여러분에게 들려주고 싶은 어떤 이야기가 있습니다. 친구들 잠시 다 같이 눈 감아볼까요? 다 감았어요? 어, 실눈 뜬 친구 있는 것 같은데. 실눈 뜬 친구. 임주아, 주아, 눈 안 떴나? 다 감았어요? 네. 자, 그럼 한번 같이 들어보도록 할게요.
그날에 큰 깊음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들이 열려 사십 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창세기 칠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사십 일 동안 온 세상에 비가 내렸습니다. 장대비처럼 굵고 세찬 빗줄기는 낮이 되고 밤이 되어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만 갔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품에서 점점 더 벗어나려고만 했습니다.
처음 사람을 지을 때 설레었던 마음이 떠오르면 가슴이 아파 눈물을 흘렸고 사람과 함께 동산을 거닐던 행복한 추억이 떠오르면 가슴이 시려 울었습니다. 마음이 아파 울고 또 울었습니다. 하나님의 멈추지 않는 눈물에 넓디 넓은 땅이 잠겼고 천하의 높은 산도 잠겼고 모든 생명이 잠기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던 아름다운 이 세상은 비탄이 가득한 눈물 속에 모두 잠겨버렸습니다. 자신의 뜻대로 자신만만하게 살던 사람들은 세상 속에 악함의 열매들을 맺었지만 하나님의 눈물을 담아낼 그릇이 되지는 못했습니다. 홍수로 세상을 멸할 때 하나님의 편에 남겨진 한 사람, 노아. 그는 하나님의 아픈 마음을 닦아드리고 싶었습니다. 커다란 그릇이 되어 하나님의 모든 눈물을 담아내고 싶었습니다. 세상이 변하고 세상이 잠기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의 편에 서고 싶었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의 아픈 마음을 알아드리기 원합니다. 나의 삶을 돌이켜 하나님의 편에서는 한 사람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아름다운 세상이 아름답게 지켜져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으실 수 있도록 삶의 자리에서 예배의 그릇을 넓히고 기도의 그릇을 넓혀 하나님의 마음을 담아가는 주님의 그릇이 되기를 원합니다.
어, 네, 아멘. 어, 친구들, 우리가 오늘 노아 이야기를 들었는데 어, 말씀과 같이 여러분, 노아는 어, 당대의 의인이었습니다. 어, 모두가 하나님을 떠나서 다른 것에 마음을 빼앗기고 또 다른 것을 사랑하고 죄악된 모습 그대로 살아가고 있을 때에도 하나님을 한결같이 성실하게 사랑했던 사람이 바로 여러분 노아입니다. 어, 노아가, 노아가 살았던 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어요. 하나님의 품에 있기를 싫어했고 자기들의 욕심대로 살려고 했고 하나님을 떠나고 싶어 했습니다. 어, 여러분, 그때 하나님의 마음은 어, 얼마나 아팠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이 땅을 지으시고 이 세상을 지으시고 또 사람을 지으시고 하셨던 말씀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에덴에서 아담과 함께 거닐었던 그 동산, 그때의 추억과 기억들이 이제는 온데간데 찾아볼 수 없이 모두가 다 하나님을 떠난 삶을 그렇게 세상 모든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어, 여러분, 근데 다행히도 그때 모두가 하나님을 떠났지만 한 사람, 노아라는 한 사람은 여전히 하나님을 한결같이 성실하게 사랑했던 사람입니다. 어, 여러분, 전도사님은 여러분이 그 노아의 마음을 닮았으면 좋겠어요. 모두가 하나님을 떠났지만 자기 뜻대로 살려고 그렇게 나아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결같이 하나님을 사랑했던 그 노아의 마음을 어, 여러분이 어, 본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무도 나 자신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없던 그때 그 노아와 다시 시작하고 싶으셨어요. 이 땅을 새롭게 다시 시작하고 싶으셨습니다. 그래서 노아야, 방주를 만들라. 내가 너와 다시 새롭게 시작할 것이다. 라고 노아에게 얘기했던 것입니다. 어, Joyful Kids, 어, 하나님께서 노아와 함께 다시 시작하고 싶으셨던 것처럼 전도사님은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 노아와 같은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가 하나님을 떠나 있을 때에도 어, 성실하게 하나님을 사랑했던 사람, 예배보다 다른 게 재밌고 친구들과 놀고 싶어도 한결같이 그 자리에서 성실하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 그 사람이 어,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바로 그 사람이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어, 하나님이 여러분을 생각할 때마다 아, 모두가 나를 싫어하고 예배하기 싫어하고 말씀 보기 싫어해도 한결같이 나를 사랑하고 항상 예배드리는 사람이 있다. 날마다 한결같이 성실하게 예배드리고 있는 예인이가 있다. 진리가 있다. 태연이가 있다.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께 칭찬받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Joyful Kids, 하나님께서는 하루도 빠짐없이 예배의 자리에서, 여러분이 말씀 묵상하는 그 자리에서, 기도하는 그 자리에서 여러분보다 먼저 날마다 성실하게 하나님께서는 기다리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우리에게 날마다 날마다 성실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성실함으로 나가고 예배하고 기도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Joyful Kids, 그럼 우리 이번 한 주도 우리 이번 한 주도 성실한 마음으로, 한결같은 마음으로 기도 가운데, 말씀 묵상하는 가운데, 예배하는 가운데 날마다 그렇게 나아갑시다. 네, 우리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